대표님 지금 혹시 어떤 거 하고 계시나요?
지금은 제가 깔끔한 인상을 하기 위한 엣지펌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 과정에서 엣지펌이라는 헤어스타일이 위쪽하고 앞머리 쪽으로 볼륨을 많이 주는 헤어스타일이다 보니까 오히려 옆머리하고 뒷머리 쪽은 조금 더 깔끔하게 단정하게 이렇게 붙을수록 더 헤어스타일이 이뻐져요. 그래서 옆머리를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 다운펌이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다운펌이 한 10년 전에 많이 유행했던 건데 지금 이제 해보고 계신데 이게 비용이 원래 비싸잖아요, 다운펌이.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3, 4만 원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선 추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?
저희는 첫날에 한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날에 한해서 고객분들이 가발을 저희 매장에서 구입을 하시잖아요. 가발이라는 물건의 특수성이 뭐냐면, 가발이라는 물건을 사서 내가 쓰고 그 완성된 모습을 보고 확인하시는 게 이제 그 과정이 다 필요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가발이라는 물건만 사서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하시는 게 아니고, 가발을 써서 필요하신 대로 충분히 자연스럽고 티 안 나는 헤어스타일이 완성되는 과정을 매장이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그 과정에서 제 상황에 맞춰서 지금은 다운펌을 하고 있고, 다운펌이 끝난 다음에 또 염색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가발을 쓰고 가겠죠. 이 과정에서 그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의 모든 과정은 저희 매장은 첫날에 한해서는 아무런 추가 비용이 없어요.
그러면 49만 원짜리 기성 가발 사러 왔다 라고 하면은 비용을 더 낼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이시죠?
네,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드린 49만 원이라는 제품 가격은 제품을 구입해서 그 가발을 모든 스타일링이 끝내서 본인 스스로 오우, 나 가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라는 얘기가 나올 때까지의 모든 과정과 시술 과정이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.
예. 그러게요. 보통 아까 이발만 해도 사실 남자 이발이 요즘에 2만 원 중반대고 다운펌만 해도 한 3만 원대고 또 염색만 해도 또 2, 3만 원 하잖아요. 근데 첫날은 우선은 최적의 가발을 위해서 이걸 무료로 해주신다.
그러니까 저를 손님이라고 생각했었을 때 제가 오늘 머리를 자르고 다운펌을 하고 본머리를 염색하는 이 모든 과정을 제 입으로 말하기 조금 부끄럽고 쑥스러운 부분은 있지만 미용실에서 했다고 치면 최소 한 6, 7만원, 7, 8만원 이 정도는 나올 거예요.
나옵니다. 네. 맞습니다.
그 과정이 이 49만원이란 제품 가격이 다 포함이 된 거예요.
근데 이후에는 불필요한 과정도 있을 수 있잖아요. 내가 해보니까 뭐 염색을 난 굳이 안 해줘도 된다.
네네네.
그러면은 그건 빼고 만약에 필요하다면 또 일부 비용이 추가되는 건 있죠.
가발을 구입하시는 날에 진행하는 모든 과정은 추가 비용이 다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고, 이후에 오늘 해드린 이런 작업 과정이 마음에 드셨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, 나는 다운펌이 필요하겠다, 나는 염색이 필요하겠다, 이발이 필요하겠다 했었을 때는 이후에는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.
무료고. 네네.
그 과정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나는 다운펌은 안 해도 되겠다, 아니면 때에 따라서 다운펌을 하고 나니까 너무 만족도가 좋아서 비용이 좀 들더라도 다운펌을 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판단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, 저희 매장에서 지금 다운펌 하는 비용은 2만 원이에요.
그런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. 나는 그냥 집 근처 미용실에서 하고 와서 여기서 가발만 맞추겠다. 그런 분들이 나을까요? 아니면 와서 한 번에 하는 게 나을까요?
그거는 솔직히 말하고 냉정하게 말해서 선택사항은 아닌 것 같은데, 이 매장에 남자분들이 머리 손질을 하는 기간은 일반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되잖아요. 근데 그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가 지금 거주하는 곳에서 청량리까지 올 수 있다 이게 그 과정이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은 가급적 가발 매장에서 이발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네.
왜냐하면 가발 매장은 가발이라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가발이라는 제품과 본머리가 결합될 수 있는 최적의 이게 손질을 해드리잖아요. 그런 환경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가 구입한 가발 매장에 방문할 수 있어 라는 고객분들이 계시다면 구입하신 가발 매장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. 저희 매장만 하더라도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다, 그런 경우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가발을 벗어두시고 미용실에서 이렇게 내 본머리를 관리받는 방법도 괜찮죠.
아까 다운펌을 하셨는데 지금은 완전히 좀 다른 형태로 뭘 하고 계신데 이건 뭔가요?
저는 타고나기로 흰머리가 워낙 많은 편이라서 저는 이게 가발을 쓰는 것 뿐만이 아니고 저는 30대부터 염색을 하기 시작했거든요. 지금은 염색 작업을 한 거예요.
검은색으로 하는 건가요?
네. 아쉽게도 새치가 많아지기 시작하면 멋내기 염색이 좀 힘들어지고요.
네.
그다음부터 이제 염색약 중에서 검은색으로밖에 염색이 안 돼요.
그럼 요것도 이제 그 처음에 오시는 분에 한해서는 우선은 진행을 하실 수 있다. 추가 비용 안 내고 하고, 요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
염색 시간은 한 10분에서 20분 사이로 준비가 되는 것 같고요. 저희 매장에서는 귀가 예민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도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좋은 염색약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요즘에 염색약도 좋은 게 많이 나와서 염색하셨을 때 가끔씩 피부 트러블이 생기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
그 생각.
그런 분들도 오실 수 있으니까 매장, 저희뿐만이 아니고 전국에 있는 가발 매장들은 다 파마약, 염색약 제일 좋은 것들을 쓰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